저 멍하니 하면서 반갑습니다. 오늘 바로 냥코 대전쟁인데요. 오랜만에 또 이거 하죠. 제가요 이 레어 뽑기 좀 했습니다. 레어 티켓 얻어가지고 그것 나중에 알려드릴 건데 어제 얻은 캐릭터입니다. 이거는 출석으로 그냥 줬어요. 왠지 모르겠는데 그다음에 이거 얻었습니다. 레어 티켓 3개로 요거랑 2개, 3개니까. 아, 그리고 럭키 티켓으로도 꼬맹이도 얻었는데 제가 지금 달까지 여기만 깨면 이게 제 3장이거든요. 근데 너무 어려워요. 이것 봐봐요. 얘가 못 쓰거든요. 한 번도 물리친 적 없습니다. 엄청 열심히 노력을 했는데도 네, 그래가지고 오늘은 이거는 하지 않을 겁니다. 오늘은 요거 그래서 여기 양코냥코 기념일이 생겼더라고요. 아, 이거 한번 해볼 겁니다. 캣데이, 캣데이예요. 고양이 날? 혹시 저 녀석에 대해 아시는 분들은 댓글 달아주면 좋을 것 같은데, 뭐야, 새로운 적이 나타나네. 근데 데미지가 별로 안 될 것 같아서 싼 애들 소환할게요. 데미지 별로 안 되네. 야, 이러면 싼 거 사는 게 더 이득이잖아. 싼 거 사는 게 더 이득이기 때문에 좋았어. 바로 물쳐버리고요. 아, 너무 쉽죠? 32밖에 안 줬어? 에, 이렇게나 근데 많이 줬다고요? 와, 20개나? 와, 173개 됐으니까 통조림이, 와우. 아, 그거 어디 갔어요? 사라진 거 아니지? 제발. 아이, 그러면은 제가 이제 3층까지 이거 깼거든요. 4층 가보겠습니다.
와, 처음부터 악어? 상관없죠. 악어 약한 거 아시죠, 여러분들? 뜬, 이것 봐봐. 근데 왜 이렇게 100원밖에, 근데 왜 100원이나 주는 거야? 뜬, 바로 그냥 욕조 소환해 버리자, 그냥. 그냥 제 맘이에요. 욕조 봐봐요. 여기에 왜 발이 있는 거야? 그쵸? 이상하죠? 발이 왜 있지, 저기? 그거 모르겠어요. 아, 펭귄 상관없죠. 밥, 뭐야, 총을 쏘? 뭐야, 총을 숨겨놨네. 총을 쏴버려. 와, 처음 봤어요. 곰돌이 어떡하지? 곰돌이 어떡하죠? 곰돌이 저 잘 못 물리치는데. 곰돌이 겨우 물리쳤는데. 하와이에서. 오케이, 이제 좀비 소환해 버리고요. 이거 슈퍼 미스터거든요. 미스터를 진화시켰어요. 아, 슈퍼 미스터 이제 보여드릴게요. 얘는 대포를 쏴. 대포. 아, 나비까지? 코뿔소까지? 뭐 좀비 죽어버렸다. 좀비 또 소환해. 아, 뭐 욕도 죽었네? 대포 왜 이렇게 충전 안 돼? 됐다. 대포 충전. 슈퍼 미스터 빵, 빵, 빵. 보이시죠? 여기 보이죠? 빵, 빵 하는 거. 빵, 빵. 네, 지고 있어요. 같이 여기 왜 이렇게 하면 갑자기 난이도가 급 상승해버렸어요. 갑자기 뭐야. 우리, 몰라도 일단 소환해. 세 개, 아무거나 소환해. 아니, 다 부서진다. 망했다. 이거는 저렇게 온다 이거지? 이러면 못 깹니다. 기계 반란군 개시동 1 네 0 2 제시동 2. 그래서 빨리 뭘 소환해야 돼.
밀어버렸고 또. 한 마리 물에서 돈 많이 주는데. 졌어, 물리쳤다. 아, 400원밖에 안 주네. 에이. 와, 좋았어. 나이트 소환하니까, 고양이 나이트 소환하니까 좋아. 잘 밀린다. 와, 한 번에 밀린데 고양이 나이트야. 고맙다. 얘가 고양이 나이트거든요. 무사를 레벨 10으로 만들어서. <laughs> 애들은 우리를 이길 수가 없다. 강해질 때까지는 말이야. 야, 부셔버려. 25,000원 부셔. 아, 뭐야? 저 로봇 하마? 아, 저거 어떡합니까? 고양이 나이트! 론 부족해요. 아, 이른. 고양이 나이트 근데 엄청 잘 버틴다, 이번에. 왜 이렇게 잘 버티지? 그럼 아까 셌던 욕조. 야, 가라. 욕조는 괜찮은 것 같아. 이동 속도는. 욕조야, 총 쏴버려! 너 자꾸 해. 식기만 하냐. 넌 하나도 더러운 거 없다. 망했는데요? 근데. 고양이 나이트가 없으면은 안 돼. 고양이 나이트는 그래도 있어야 돼. 저 메탈 하마예요. 메탈 하마. 메탈 하마 저 어떻게 물리지? 망했다. 망해버렸다. 망해버렸습니다. 와, 보스가 이렇게 했는데도 86%밖에 안 됐다고? 야. 아, 이러면 어떻게 해야 되죠? 이 시간에 드릴을 했는데, 에이라이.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은 아무것도 깬 게 없어요. 그러면 세계편 여기에서 끝내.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 만나도록 해요. 정하고 다음 시간 만나도록 해요. 조겠나? 유겐바.